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셀트리온이 이전과는 정말 많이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쵸? 거래량도 찍혔고 매물대도 중요 매물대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했고 수급의 흐름도 정말 좋고 공매도 몸통 창구들도 계속 갚아나가고 있고 골드만은 떠났고 이미 모건스탠리와 메릴린치는 계속 누적 순매수 일 위 창구에 계속 보이고 있어요. 일, 이 위에. 그리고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이 폭발적으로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부분이 이미 가시권에 들어오고 있죠. 미리 선수들은, 기관들은, 세력들은 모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개인들은 쳐다도 보지 않을 때 그들은 모아갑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끌어당길 때 개인들은 또 달려들겠죠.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게 자본주의의 원리였다 말씀을 드렸죠. 성장하는 기업은 고점을 계속해서 경신해 나갑니다. 자, 팔 개월, 구 개월 고속열차의 시간이 다가올 것 같아요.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동안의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오형제에 대해서 많은 언급을 드렸죠. 근데 미디어에서 악템라에 대한 부분이 조금 언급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살짝 이 부분 보면은요. 블록버스터 돌파보기, 희귀 염증 질환부터 코로나십구까지 커버하는 팔방미인 악템라, 로슈의 염증 질환 치료제 악템라, 정맥 주사형 및 피하 주사형으로도 모두 개발 중이다. 피하 주사 제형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글로벌 몇 개 안 되는 손가락에 꼽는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캐슬만병, 얘는 혈액암 중에 하나예요. 거대 림프절 증식증. 자, 그래서 캐슬만병, 거대 세포 동맥염 등 특이 염증 질환 적응증 두루 보유하였다. 코로나십구 치료제로도 긴급 승인되었죠. 중증 치료제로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국내에서 유통 중이다. 로슈에서 판권을 받아와서. 자, 그래서 로슈의 염증 질환 치료제 악템라 매출 이천이십 년 기준 삼조 육천억 원이에요. 이천이십 년 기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봐서 사조일지 더 커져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중요한 건 가장 작은 블록버스터라고 하잖아요. 블록버스터. 매출액이 사조, 최소 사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서 이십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보통 십조의 근방의 언저리에 있습니다. 육조, 칠조, 팔조, 구조, 십조 그 이상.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점으로 셀트리온의 제품 라인업이 바로 열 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될 것 같아요.
블록버스터 시장 규모의 항체를 열 개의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다. 이 제품을 직판으로 판매한다. 의미하는 바가 너무 큽니다. 그쵸? 여기에 생산, 연구개발, 그리고 모든 임상과 허가, 이런 모든 부분들을 바로 셀트리온이 직접 하는 부분이죠. 삼바는 일단 원천 기술 자체가 없어요. 유전자 재조합 기술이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그냥 사실 상대가 아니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장 최고 장점은 삼성그룹의 지배구조의 최정점에 있다. 그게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더불어 씨엠오, 공장 capa에 대한 숫자 찍는 부분은 당연히 어느 정도 나쁘진 않겠죠. 그러나 중요한 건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신약을 만들어낼 수 있냐, 그리고 직접 모든 부분을 관장할 수 있냐. 자, 사실 비교조차 되지 않는 그런 기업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게 되면 이 블록버스터는 이천오 년 일본에서 악템라를 승인했고요. 이엠에이와 에프디에이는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로 악템라를 승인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일 년 특발성 관절염 치료제로 적응증이 확대됐고요. 식약처에서도 이천십이 년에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로 악템라를 승인했습니다. 이후 전신성 소아 특발성 관절염, 다관절 소아 특발성 관절염 적응증을 확대 승인한 바 있다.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 이 부분에 대해서 셀트리온은 세계 최강자 안에 들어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후 로슈는 이천십 년대 초반 피하주사 제형으로 개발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난 칠월 셀트리온이 폴란드 의약품기기 등록청으로부터 악템라 바이오시밀러의 임상 삼 상 계획서를 승인받았습니다. 셀트리온은 악템라의 피하주사 제형과 정맥주사 제형 등에 대한 바이오시밀러를 동시에 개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악템라 글로벌 임상 삼 상 더불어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프롤리아. 제가 지금 기계적으로 언급을 드리는데요. 이거 하나하나가 정말 대단한 겁니다. 모든 제품까지 직판이 확대가 되죠. 전 세계를 대상으로. 서정진 회장이 항상 언급했죠? 전 세계를 대상으로. 처음부터 우리는 Made in Korea 제품을 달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 최초의 항체 의약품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미국 법인 보유지분 매각하였다. 회사의, 회사 측은 처분 목적에 대해 계열사 간 핵심 역량 집중과 미국 의약품 판매 전문성 강화라고 밝혔다. 계열사 간 핵심 역량 집중. 삼 사 합병, 이 그림이 나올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올해 안에 늦어도 내년 초 그 기준점으로 해서 삼 사 합병 발표 소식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실적 성방 기반 위에 숫자가 찍혀나가고 있죠? 삼 사 합병이 나오게 되면 공매도 남아있는 이백팔십만 주 대량 숏커버가 나온다. 그러면 고속열차 팔 개월, 구 개월 전고점 돌파. 자, 이제 삼십팔만 원, 사십만 원 언저리를 해서 오십, 육십, 칠십 고점을 다시 경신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물량을 소화하면서 어느 정도 기간과 그런 기간들을 거쳐나가겠죠. 그러나 다시 성장하는 기업은 육십, 칠십, 또 새로운 고점을 세워가면서 팔십, 구십, 백, 결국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장기 투자가 가능한 종목이 바로 셀트리온이다. 첫 번째 목표는 전고점 돌파이다. 그리고 그 내면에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변할 때까지, 그리고 매년 배당에 대한 재투자가 가능한 회사입니다. 이제 공매도가 떠나간다면, 삼 사 합병이 된다면, 그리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분을 진짜 진짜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해서 가져간다면 어떠한 기업으로, 어떠한 시가총액으로, 어떠한 이름으로 바로 대한민국과 그런 시가총액의 상단에 차지하게 되면서 제약 바이오 섹터의 명실상부하게 대장으로서 군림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 힘든 시간을 견뎌오셨기 때문에 이제 밝게 웃는 그날까지 동행하자고요. 기술력 갖춘 바이오 헬스케어 스타트업 글로벌 유니콘 노린다. 바이오플럭스 인터펙스 코리아 이공이이에 바이오 헬스케어 스타트업 대거 참석하였다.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보면은요, 여기 셀트리온이 언급되고 있어요. 자, 지난 삼 일부터 사흘간 열린 바이오플럭스 인터펙스 코리아 이공이이, 여기에 국내외 바이오 헬스케어 스타트업들은 글로벌 기술 동향은 물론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개발한 혁신 기술을 뽐냈다. 여기에요. 여기 보면 이번 행사에서 신한 스퀘어 브릿지 참여사들도 큰 주목을 받았다. 혁신 스타트업들의 글로벌 진출과 유니콘 성장을 위해 중소벤처기업부, 인천시, 신한금융그룹, 셀트리온이 함께 조성한 국내 최초 민간 협력 스타트업 육성 클러스터인 신한 스퀘어 브릿지에는 이들 스타트업 지원을 위해 함께 협력하고 있다. 사 년간 오백억 원 규모의 전용 펀드를 조성해 이들 스타트업에 자, 브이씨 벤처캐피탈 파트너사는 물론 글로벌 다국적 기업들과 협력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다. 자, 보면 여기 셀트리온이 사 년간 오백억 원 전용 펀드에 참여했다는 소식이고요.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피노, 피노바이오 이천십칠 년 설립일 차세대 에이디씨 플랫폼 및 표적 항암제 개발, 기술 수출을 하기도 했고요. 에이디씨 개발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짤막한 그런 소식입니다. 인터뷰 이동건 신한금융투자연구원, 금리 인상 시기이지만 제약바이오주는 건재할 것이다. 하반기 수급 측면에서 대형바이오 주목해야 한다. 중소형주의 낙수 효과도 기대한다. 자, 그래서 이분이에요. 근데 자, 신한금융투자 리서치센터에서 제약바이오 부문 전문 애널리스트이자 헬스케어 팀장, 그는 셀트리온 첫 번째로 나오죠. 삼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유한양행, 레고캠, 메드팩토 등 주요 제약바이오 종목을 분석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쭉 언급이 돼요. 제약바이오 종목의 목표가는 어떻게 이루어질까? 통상 다른 제조업 등과 같은 기업의 경우 재무상태나 수익성 기준의 지표가 되는 피이알, 피비알 등 기준 평가, 평가 기준으로 제약바이오 종목도 평가가 이루어지기도 한다. 다만 신약 개발을 주로 하는 바이오 종목의 경우엔 가치 산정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다. 임상 삼 상까지 단계별 소요되는 기간, 임상 데이터, 파이프라인의 개수, 해당 신약이 목표로 하는 환자 수와 시장 규모, 성공 가능성 등을 종합해 기업 가치와 목표 주가를 산정한다. 자, 셀트리온은 이미 파이프라인, 임상 삼 상에 들어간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만 계속 언급을 드렸죠. 그쵸? 하나하나가 블록버스터이다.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는 사실 공매도가 몸통에 있었기 때문에 지난 십 년 이상, 그렇기 때문에 숫자를 찍기 전에, 지금처럼 숫자를 찍기 얼마 전에 바닥을 찍고 고작 몇 두 달 만에 그들은 들어와서 바닥에서 늘 모아갔습니다. 그쵸? 결국 숫자를 찍으면 공매도 하레베아도 막을 수가 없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야, 이 사람이 뭐라고 언급을 하냐? 상반기 매출 일조 찍은 셀트리온, 바이오의 시간 다시 오나. 올 수밖에 없죠. 대한민국은 산업 섹터의 중후장대 산업의 반도체를 제외하고 성장이 끝났죠. 그 성장이 끝난 산업 부분을 바로 제약바이오, 이차 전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이 이어가고 있는데, 자, 바로 제약바이오의 숫자가 다시 증가하고 있다. 이 분기 홀실적 실적에 힘입어 반등세. 자, 금리 인상 정점 전망도 긍정적이다. 케이알엑스 바이오 K 뉴딜 지수, 자, 다시 상승하고 있는데요. 지난해부터 주가가 미끄럼틀을 타던 바이오주가 대형 바이오 기업들의 이 분기 호실적에 힘입어 뚜렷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다. 자금 조달 우려가 커지며 주가의 발목을 잡았지만 기준금리 인상이 피크 아웃에 달했다는 분석이 제기되는 점이 힘을 더한다. 금리 상단이 멀지 않았어요. 금리 인상 시기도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셀트리온의 올해 이 분기 매출액 영업이익은 오천구백육십일억 원, 약 천구백구십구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이십일 점 삼 퍼센트 급증했다. 상반기 매출은 일조 천사백육십육억 원을 기록해 셀트리온 창립 이래 일조 원을 처음으로 넘겼다. 삼 분기, 사 분기 갈수록 더 좋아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셀트리온은 원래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갈수록 더 좋아지죠.
글로벌 시장에서 바이오 의약품 시장 확대와 케미컬 사업 부분의 매출 증대가 실적 성장을 견인했던 것이 셀트리온 측의 설명이다. 실제 램시마와 램시마 에스씨의 독일 시장 점유율은 이천이십 년에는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올해 일 분기에는 사십이 퍼센트로 집계됐다. 자, 십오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에는 사십이 퍼센트로 집계됐다. 자, 이게 바로 우리의 현재이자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그림을 보여주는 거다. 십오에서 사십이. 자, 이게 유럽, 유럽에서 보여줬던 부분이, 자, 독일에서 보여줬던 거죠. 요게 유럽 전방위로 다 확대가 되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자, 그대로 보여준다. 얘는 유럽에서 바이오 베러, 미국에서는 바이오 의약품 신약이다. 부가가치가 어마무시하다. 거기에 글로벌 직판으로 판매가 이루어진다. 인플렉트까지 합치면 독일 시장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유럽 시장 점유율이 지속적으로 확대돼 하반기 실적도 긍정적. 셀트리온은 미국 시장의 직판으로 확보하면서 상반기 실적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자, 바이든 오백육십조 원 규모의 인플레 고통 감축법 추진, 중간선거 승부수. 인플레. 자, 모든 단가들이 다 비싸죠. 그래서 자, 여기 보게 되면 인플레 감축 법안 중에서 약품 가격과 에너지 비용을 줄이며, 이 법안은 전기차와 친환경 에너지 평가를 통해 기후변화에 대처하고 탈탄소, 약품 가격과 에너지 비용을 줄인다. 자, 재정에 대한 부분이 지금 정부 부채가 과도하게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의약품 단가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 재정 적자에 있기 때문에 의약품 단가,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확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세계 최고의 항체 바이오시밀러 회사인 바로 셀트리온이 베네핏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에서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분기 실적, 그리고 삼 사 합병, 코로나 재확산. 유에스유에이치엔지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이 분기 실적, 합병, 코로나 재확산. 다시 한번 셀트리온의 주가 상승을 위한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지만 셀트리온은 수급 이슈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폭등하곤 했는데 현재 분위기가 그렇네요. 합병을 통한 수급 이슈, 실적 상승, 어닝 서프라이즈, 코로나 재확산, 렉키로나의 켄타우로스 변이 효과 검증, 거기다 대내외적으로 미국 바이든 정권발 바이오시밀러 시장 확대 가능성까지 보이고 있기에 셀트리온의 주가 대세 상승 조건이 모두 충족되었다고 봅니다. 이 이면에 팔 개월에서 구 개월 그동안의 과거 속에서 증명되었던 고속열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제 개인적으로 약세장 랠리가 진행되는 미 중간선거 팔월에서 십일월에 최대한 빠른 합병을 통해 셀트리온의 제대로 된 가치가 셀트리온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길 바라봅니다. 자, 하나 더 나와. 좋은 글이 나왔는데요. 에스이유엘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자, 심리를 많이 나타내 주신 것 같아요. 그간의 과거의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눈물의 셀트리온. 그러나 셀트리오, 셀트리온은 이십오만 원 밑에서 눌릴 때 네 번의 큰 이슈가 발생하였다. 코로나 먹는 약 출시 이십오만 원, 회계 이슈 이십만 원, 블록딜 십팔만 원, 영업이익률 저하 십오만 원일 때, 자, 하나하나 기억이 다 나시죠? 참 힘들었죠? 렉키로나의 판매 저조가 엄청난 후폭풍을 가지고 왔다. 렉키로나에 큰 기대를 걸었던 개인 투자자가 큰 내상을 입게 되었다. 신약을 성공하고도 세포주 실험 단계에서 코로나 델타 변이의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면서 셀트의 상승을 꼭꼭 막기도 하고 알약이 나왔다고 엄청 밀었다. 그쵸? 머크, 화이자. 실제 렉키로나의 매출이 저조하니 셀트리온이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해서 얻은 이익은 빠른 속도의 신약 개발에 대한 경험 정도였을 것으로 보인다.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이십만 원을 지키자 세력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회계 이슈를 들고 나왔다. 이십만 원은 큰손 개미의 마지노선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새벽에 회계 이슈, 회계 이슈 기사를 내고 주가를 확 밀어버리니 개인 투자자의 공포는 극에 달하였다. 거래 정지니 상폐니 온갖 거론하기도 싫은 말이 나왔다. 네이버 토론실에 개인 투자자의 공포를 주는 글들이 분단위, 초단위로 올라왔다. 나는 아직도 어떤 아이디란 이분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회계 이슈가 별 문제없이 지나가자 이제 올라가나 싶었더니 세력들은 다시 한번 블록딜을 이슈로 또 크게 밀었습니다. 십팔만 원에서 크게 밀었죠. 블록딜로 회계 이슈가 문제, 문제시 될 때의 가격 십오만 원까지 징하게 밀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셀트리온의 영업이익률 저하라면서 바이오시밀러의 시장이 레드오션이 될 거라 운운하면서 또 십삼만 구천 원까지 밀었습니다. 참으로 징한 세력들입니다. 개미의 하나 남아있는 뼈골까지 취하겠다는 그들의 악랄함에 모두의, 모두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위에서 열거한 모든 이슈는 소멸되었습니다. 사실 그 근방에 뭐가 있죠? 자, 회계 이슈가 가장 중요했어요. 요게 끝났어요. 그쵸? 사 년 이상 끌어왔던 이 회계 이슈가 끝났다. 즉 끝났다는 건 뭐죠? 진짜 숫자이다. 자, 숫자가 뭐죠? 폭발적인 숫자가 찍힌다. 그러면 돈은 달라붙는다. 수급은 따라온다. 왜? 자본주의의 본질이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성장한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계속 성장하는 기업은 시가총액은 계속 증가합니다. 삼성전자 삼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구백오십 배, 아마존 이천 배, 대한민국 중후장대의 반도체, 조선, 철강, 석유화학, 자동차, 자동차 부품, 디스플레이, 가전, 유무선 통신기기, 건설기기, 해운, 철강. 이 중 반도체는 지금도 삼성전자가 성장을 찍어왔었죠. 그러나 중후장대, 자, 십 년 전에 고점을 찍고 이미 빠그러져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성장을 지속해서 십 년 전까지 고점을 찍을 때 폭발적인 성장을 찍었었죠. 기업 가치가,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최소한 이십 년 전에 투자가 돼서 십 년 전에 정리가 됐다면 최소 오십 배에서 백오십 배, 이백 배 요 가까운 수익률이 나왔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남들이 침범하지 못하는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성장한다. 즉 숫자가 증가한다. 그러면 시가총액은 시차를 두고 계속 증가한다. 이게 진리이다. 한 사이클이 끝나가고 새로운 사이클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쌓은 내공으로 이미 인지하고 계시죠? 한 단계 투자 내공이 성숙하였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 모든 부분이 숫자가 찍혀나가면 증명된다는 부분을 전고점 돌파를 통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이상 투자자는 렉키로나주를 매우 중요하게는 여기지 않으며 회계 이슈는 삼 사 합병이란 호재로 전환되었다. 블루띵 물량은 갈수록 적어지고 작아지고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레드가 아닌 블루오션이다. 자, 그놈의 바이오시밀러 레드, 레드오션이라고 실적 성장 정체되니까 똑같죠. 근데 언급드렸죠. 숫자 증가하면 온통 호재로 뒤바뀔 거라고. 자, 불과 몇 달 전이에요. 시장 레드오션이다. 지금 뭐라 그러죠? 온갖 호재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미디어에서. 아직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모든, 모든 미디어에서 다 쏟아질 때, 찌라시가 다 동원될 때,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달라들 때는 슈팅이 나옵니다. 상승 추세를 벗어나는 강력한 상승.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매년 하나 이상의 바이오시밀러가 대기 중이다. 이 말이 그냥 흘려듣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하나가 수조 단위, 많게는 십조 이상의 그런 바이오 의약품, 항체가 라인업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마무시한 얘기라는 거죠. 매출액 십조까지는 최소한 확실성의 영역이다. 근데 주가가 어디에 있을까요? 폭발적인 성장을 하는데 눈물의 셀트리온 또다시 도약한다는 것이 느낌적인 느낌으로 다가온다. 반드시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이미, 이미 사실 많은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의 영광이 아닌 원래 셀트리온은 그런 뛰어난 회사예요. 더불어 이제는 공매도가 떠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올, 오로지 셀트리온의 가치로만 바로 가치를 평가, 평가받게 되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담으려고 하는 그런 종목이 됩니다. 삼 사 합병. 이번에는 사십을 넘어서 육십, 칠십, 팔십까지 가도록 기대해본다.
자, 잠시 매크로를 보고 마치겠습니다. 나스닥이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영 점 일육, 다우 영 점 이삼 상승, 약보합, 강보합. 자, 큰 흐름의 변화는 없었어요. 미국 증시도 바닥을 찍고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 세계 증시가. 그리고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모든 미디어와 늘 반대로 해라. 그리고 이제는 이천팔 년도와 다르게 부양책의 시대이다. 실물경제와 금융시장을 모니터링하고 있다. 그리고 프랑스, 독일, 영국 또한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제 시장 지표를 봤을 때 연준이 어떠한 흐름을 보일지, 시장은 미리 빠졌다. 그 중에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 밑으로 다시 내려갔고요. 달러 인덱스가 백육 점 사구, 좀 빠졌죠? 백구, 백팔 이상을 찍고요. 그리고 백육 좀 빠졌다 살짝 반등했고요. 중요한 건 유가가 구십 불 아래로 내려와 있어요. 얘가 안정화가 되면 물가가 안정화가 될 수가 있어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 너무 과도했었죠. 얘 상승폭이 조금 완화가 되면서 연준의 스탠스가 바뀔 수가 있어요. 명분이 필요하죠. 그쵸? 그래서 현재 아시아 증시 마감은 전쟁은 없을 것 기대. 뭐 보게 되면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바뀌는데요. 중요한 건 물가가 어떻게 변하느냐. 그러면서 연준의 스탠스가 어떻게 바뀔지 그 부분이 매크로를 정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팔, 구십 달러 깨진 국제유가, 팔월 기름값도 떨어져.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국내 기름값 오 주 연속 하락. 이번 주 휘발유. 주유소에 가게 되면 이천 원 밑에 주유소들이 지금 많이 나오죠. 그쵸? 이천이백 원 막 그랬는데요. 그쵸? 그래서 휘발유의 가격 무척 중요하다. 지금은 물가 상승이 중요하다. 왜? 얘가 연준의 긴축의 속도를 가속화시켰기 때문에. 연준 위원들이 지금도 나가서 협박하잖아요. 뭐라고? 경제 성장률을 포기하더라도 일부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게 되면 인플레를 잡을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금리 인상은 이제 멈춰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는 금리를 인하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금리 인하가 나오겠죠. 금리 상단이 다 왔다는 소식이에요. 거의. 그리고 경제가 안 받쳐주고 다시 길게 되면 또 다른 부양책이 나올 겁니다. 그게 달러 기반의 이천삼십 년까지의 그런 마지막 시스템, 현재 나와 있는 금리를 이용한 자본주의를 통한 신용창조의 시스템, 그 끝자락에 가 있다. 그런 부분이고요. 다음에 씨비디씨와 함께 언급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중요한 건 매크로, 이게 이제는 다른 시스템이고요. 이 부분은 다시 모니터링하면서 언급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셀트리온이 이전과는 다른 모습, 우직하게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